최근 코스피의 랠리가 이어지면서 반도체 업종이 주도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반도체 업종은 이달 들어 코스피가 삼천백팔십 선에서 한때 삼천사백육십 선까지 팔 퍼센트가량 상승하는 과정에서 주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삼성전자는 외국인 매수세와 업황 개선 기대감으로 주가가 반등하며 증시의 대장주로서의 위상을 다시 확인했습니다. 이러한 흐름은 반도체 업종이 한국 증시의 바로미터로 작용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투자자들은 삼성전자의 주가 회복을 긍정적으로 바라보며 향후 반도체 시장의 성장 가능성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에이아이와 관련된 반도체, 전력기기, 원전, 로봇주 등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내년 상반기까지 상승장이 지속될 것으로 전망하며 기업의 이익 가시성이 높아질 것이라는 기대를 내놓고 있습니다. 이러한 전망은 금리 환경과도 맞물려 있으며 연준의 금리 인하 성격이 지난해와 유사하다는 점에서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조선과 방산, 원자력 등 이른바 조방원 이 주춤한 사이 반도체 업종이 새로운 주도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금융과 지주 관련 종목들도 정부의 증시 부양책과 정책 변화에 힘입어 투자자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이처럼 반도체 업종이 주도주로 부각되면서 투자자들은 향후 시장의 흐름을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할 시점이 있습니다. 반도체 섹터 이티에프 삼십구만 육천오백 분석 결과 단기 상승 추세가 과매수 영역에 진입하여 조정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알에스아이와 윌리엄스 R 모두 과매수 구간에 위치하며 엠에이씨디 골든크로스는 긍정적이지만 과열된 시장 상황을 고려할 때 변동성 확대에 주의해야 합니다. 따라서 단기적으로는 차익 실현 매물이 출회될 수 있으며 장기적으로는 과매수 해소 이후 재상승 여력을 주시하며 투자 전략을 조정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AI 섹터 이티에프 사십팔만 칠천이백사십는 단기 상승 추세 속에서 엠에이씨디 골든크로스가 발생하여 추가 상승 가능성을 시사하지만 변동성 확대에 주의해야 합니다. 알에스아이와 윌리엄즈 알이 중립 구간에 머물러 있어 과매수 부담은 적지만 추세 지속 여부는 시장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장기적으로는 골든크로스가 추세 강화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으나 중립적인 알에스아이를 고려할 때 섣부른 추력 매수보다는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로봇 섹터 이티에프 사십사만 오천이백구십는 단기 상승 추세가 강하게 나타나고 있으며 알에스아이와 윌리엄즈 R 모두 과매수 영역에 진입하여 단기적인 가격 조정 가능성이 높습니다. 엠에이씨디 지표의 골든크로스는 긍정적 신호이지만 과매수 상태와 함께 변동성 확대에 주의해야 합니다. 장기적으로는 상승 추세가 유지될 가능성이 있으나 과매수 해소 과정에서 나타나는 조정폭에 따라 추세 지속 여부가 결정될 수 있으므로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조선 섹터 이티에프 사십육만 육천구백이십는 단기 하락 추세 속에서 엠에이씨디 dead cross가 발생하여 변동성 확대에 유의해야 합니다. 알에스아이는 오십사 점 삼으로 중립 구간에 머물러 있지만 윌리엄즈 알이 팔십칠 점 구로 과매도 영역에 진입한 것은 단기적인 반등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다만 엠에이씨디 위 하락 추세가 지속될 경우 추가적인 하락 압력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추세 전환 여부를 신중하게 관찰해야 합니다. 방산 섹터 이티에프 사십사만 구천사백오십는 단기 상승 추세 속에 엠에이씨디 golden cross가 발생하여 추가 상승 여력이 존재하지만 변동성 확대에 유의해야 합니다. 알에스아이가 육십오 점 이로 중립 영역에 머무르고 있지만 윌리엄즈 알이 사 점 팔로 과매수 구간에 진입한 것은 단기적인 가격 조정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따라서 단기적인 차익 실현 물량 출회에 대비하면서 엠에이씨디 추세 지속 여부를 면밀히 관찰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금융섹터 이티에프 사십구만 팔천사백십 분석 결과 단기 상승 추세가 이어지고 있지만 알에스아이와 윌리엄즈 알이 중립 구간에 머물러 있어 과매수 신호는 감지되지 않습니다. 엠에이씨디 golden cross 발생은 긍정적 신호이나 변동성 확대 가능성을 염두에 둬야 하며 추세 지속 여부는 추가적인 거래량 변화와 시장 상황을 주시하며 판단해야 합니다. 장기적으로는 현재 상승 추세가 유지될지 혹은 중립 구간에서 횡보할지 결정될 중요한 시점으로 보입니다. 지주 섹터 이티에프 삼십만 칠천오백이십는 단기 상승 추세 속에 알에스아이와 윌리엄즈 알이 중립 구간에 위치하여 과매수 부담은 적으나 엠에이씨디 golden cross는 추가 상승 여력을 시사하며 변동성 확대를 경고합니다. 단기적으로 상승세가 이어질 수 있지만 중립적인 알에스아이와 윌리엄즈 R은 추세 지속에 대한 확신을 주지 못하며 엠에이씨디 위 변동성 경고는 차익 실현 매물의 출현 가능성을 내포합니다. 장기적으로는 현재의 상승 추세가 견고하게 유지될지 아니면 단기적인 변동성 이후 조정 국면에 접어들지 결정될 중요한 시점이며 거래량 변화와 함께 추세 전환 신호를 면밀히 관찰해야 합니다.